안녕하세요. 용인꽃농부입니다. 오늘은 아마릴리스를 밭에 노지 한번 심어봤습니다. 지금 7월 초인데 조금 늦었죠. 원래는 6월 초쯤에 심어야 되는데 뭐 어찌어찌 하다가 저온창고에 있는 상태에서 꽃도 피네요. 좀 늦었다 싶지만 7월, 8월, 9월 이렇게 비육을 시키면은 꽃이 구근이 좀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종류는 테이블댄스, 트윙클스타 몇 종류는 지금 꽃대를 상당히 올렸죠. 그리고 저온창고 온실에 있었기 때문에 잎이 연했는데 햇빛을 며칠 보니까 잎도 굉장히 튼실해졌고요. 얘네들은 옆으로 누웠네요. 지금 심은 지가 한 3, 4일 정도 됐는데 물론 뿌리 부분이 이렇게 전부 다 녹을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에서 다시 뿌리가 나는 걸 기대를 해보면서 심습니다. 특히 여름에는 아마릴리스 물에다 담궈 놔도 버틸 만큼 굉장히 강하죠. 이건 대형종 댄싱퀸인데 뭐 이미 꽃대가 올라왔습니다. 너무 늦었다 싶기도 하지만 저는 꽃은 포기하고 구근을 비육하는데 신경을 쓰면서 지금 이 종류도 심어봤습니다. 현재는 심은 게 댄싱퀸, 그리고 트윙클스타, 이거는 테이블댄스, 이 종류는 그리스마스기프트, 이렇게 지금 쭉 심고 있습니다. 이 결과가 어떨지 한번 해보고 그 영상을 쭉 계속해서 관찰해서 올려보고요. 이 종류는 좀 하나가 딸려온 꽃대가 부러졌군요. 이 종류는 종류가 레몬스타, 아니, 레몬스타 같군요. 그래서 지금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저는 이제 나머지는 화분에다 심을 예정입니다. 이게 그 저온창고에서 나와서 노지에서 했을 때 얼마만큼 비육이 잘 되고 10월 초쯤에 아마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보관했다가 휴면에 들어가서 꽃 피는 것까지 관찰할 예정입니다. 아마릴리스도 노지에다 심어서 얼마만큼 잘 자라고 어떻게 번식을 하는지를 계속해서 관찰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